샬롬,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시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욥기 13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내 눈으로 똑똑히 보고 내 귀로 다 들어서 안다. 너희가 아는 것만큼은 나도 알고 있으니 내가 너희보다 못할 것이 없다. 그러나 나는 전능하신 분께 말씀드리고 싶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털어놓고 싶다. 너희는 무식을 거짓말로 때우는 사람들이다. 너희는 모두가 돌팔이 의사나 다름없다. 입이라도 좀 다물고 있으면 너희의 무식이 탄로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내 항변도 좀 들어보아라. 내가 내 사정을 호소하는 동안 귀를 좀 기울여 주어라. 너희는 왜 허튼 소리를 하느냐? 너희는 하나님을 위한다는 빌미 삼아 알맹이도 없는 말을 하느냐? 법정에서 하나님을 변호할 셈이냐? 하나님을 변호하려고 논쟁을 할 셈이냐? 하나님이 너희를 자세히 조사하셔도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이듯 그렇게 그분을 속일 수 있을 것 같으냐? 거짓말로 나를 고발하면 그분께서 너희의 속마음을 여지없이 폭로할 것이다. 그분의 존엄하심이 너희에게 두려움이 될 것이며 그분에 대한 두려움이 너희를 사로잡을 것이다. 너희의 격언은 한낱 쓸모없는 잡담일 뿐이고 너희의 논쟁은 흙벽에 써놓은 답변에 불과하다. 이제는 좀 입을 다물고 내가 말할 기회를 좀 주어라. 결과가 어찌 되든지 그것은 내가 책임지겠다. 나라고 해서 어찌 이를 악물고서라도 내 생명을 스스로 지키려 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나를 죽이려고 하셔도 나로서는 잃은 것이 없다. 그러나 내 사정만은 그분께 아뢰겠다. 적어도 그렇게 하는 것이 내게는 구원을 얻는 길이 될 것이다. 사악한 자는 그분 앞에 감히 나서지도 못할 것이다. 너희는 이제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나를 좀 보아라. 나는 이제 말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게는 죄가 없다는 확신이 있다. 하나님, 나를 고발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나는 조용히 입 다물고 죽을 각오를 하고 있겠습니다. 아멘.
욥은 세 친구의 말을 대답을 하면서 이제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내 눈으로 똑똑히 보고 내 귀로 다 들어서 안다. 너희가 아는 만큼은 나도 알고 있으니 내가 너희보다 못할 것이 없다. 그랬어요. 욥은 친구들이 하는 말에 참 실망을 하고 있지요. 그들의 위로와 공감을 얻기를 원했지만 그들은 도리어 율법적으로 욥에게 뭔가 죄가 있고 그렇게 말했는데도 욥이 회개하지 아니한 것에 대해서 욥을 힐난에 빠지게 합니다. 위로해야 할 사람들이 도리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들먹이면서 자신들의 신앙적 전통과 자신들의 종교적인 경험치, 심지어 자신들이 받은 계시를 들먹어가면서 욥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윽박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욥의 장면만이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도 교회 안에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대화하면서 자기의 오랜 신앙생활과 그리고 자신의 직분받은 권위와 그리고 자신의 신앙적 경험을 내세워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믿음이 없다고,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고, 언행이 일치 안 한다고, 그리고는 얼마나 많이 힐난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야 이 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내세워서 위로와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얼마나 많이 상처를 주고 있습니까? 앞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마는 욥 그거 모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욥은 그 친구들의 뻔한 의례적인 말을 이미 알고 있고 다 듣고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제 본 말씀입니다마는 12장 3절 말씀에 그러나 나도 너희만큼은 알고 있다. 내가 너희보다 못할 것이 없다. 너희가 한 말을 모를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한때는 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신 적도 있지만 지금 나는 친구들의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다. 의롭고 흠없는 내가 조롱을 받고 있다. 고통을 당해보지 않은 너희가 불행한 내 처지를 비웃고 있다. 너희는 넘어지려는 사람을 떠민다. 그랬어요. 욥도 알 만큼 다 알고 있는 거지요. 어찌 보면 이 세 친구보다 그의 신앙적 체험은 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 나를 비웃고 있고 조롱하지만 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은 것이 한두 번이 아닌 신앙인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기가 막힌 고통 속에서 너희들 나를 위로하기보다는 지금 쓰러져 죽어가는 나를 아예 떠밀고 있는 거 아니냐.
너희가 나의 고통 속에 나를 붙들어줘야 될 사람들이 말씀과 신앙을 들먹여가면서 아예 죽을 곳으로 몰아넣고 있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욥과 욥의 세 친구만의 관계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또 믿는 이들 사이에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욥은 이제 세 친구들에게 너희들과 이야기하기보다는 하나님과 대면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3절 말씀에 그러나 나는 전능하신 분께 말씀드리고 싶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털어놓고 싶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과 변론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오늘 본문에서 욥이 표현한 대로 돌팔이 같은 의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변론하듯 이야기하지만 결국 자기 자랑이고 자기 교만이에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4절 말씀에 그는 이미 교만해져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논쟁과 말다툼을 일삼는 병이 든 사람이다. 그런 데서 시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의심이 생긴다 그랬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한 말, 욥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11절 이하에 보면 그분의 존엄하심이 너희에게 두려움이 될 것이며 그분에 대한 두려움이 너희를 사로잡을 것이다. 너희의 격언은 한낱 쓸모없는 잡담일 뿐이고 너희 논쟁은 흙벽에 써놓은 답변에 불과하다. 이제 입 좀 다물어라. 내가 말할 기회를 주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감히 하나님을 변호하는 것처럼 거들먹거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도리어 문제가 생기는 거지요. 여러분, 사람과 이야기해서 덕스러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쟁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23절에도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멀리하십시오. 그대가 아는 대로 거기에서 싸움이 생깁니다. 그랬어요. 그리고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아니 믿는 사람들끼리도 뭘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욥의 세 친구들처럼 이 무식하게 논쟁을 벌려서는 안 됩니다. 안다고 논쟁을 벌이는데요. 논쟁을 벌이는 사람은 무식을 밝히는 거예요. 사실은 많이 아는 사람은 그렇게 안다고 거들먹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알면 알수록 얼마나 자신이 모르냐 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입을 열어서 확신에 찬 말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무식하기 때문에 자기가 아는 것이 다이기 때문에 논쟁을 벌이는 거예요. 주장을 하는 거예요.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여기서 싸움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게 바울의 권면이에요.
목회적 측면에서 디모데에게 무식한 논쟁을 하지 말아라. 거기에서 그저 싸움이 생긴다. 다 아는 이야기 아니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변론하자고 말씀하세요. 이사야 1장 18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오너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빛 같다 하더라 하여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며 진홍빛과 같이 붉어도 양털과 같이 희어질 것이다. 그랬어요. 사람들은 나와 변론할 때 내가 틀렸고 내가 죄 있다고 말하려고 변론하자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변론하자고 이사야서에 말씀하신 것은 죄 없다 하시려고 우리의 죄가 주홍빛 같다 하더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빛과 같이 붉어도 양털같이 희게 해주시겠다고 변론하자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사람들과 변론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신앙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배움으로써 물론 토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마는 뭐 이것이 옳으니 저것이 옳으니 논쟁하지 마십시오. 무익한 것이고요. 여기서 다툼이 나는 것이고요. 여기서 서로 상처를 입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는 거예요. 여기 욥의 세 친구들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에요. 이 변론하다 보니까 욥의 세 친구들이 자신만은 옳고 자신의 신앙적 경험과 가치관만이 옳다고 주장하다 보니까 욥이 죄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과 토론하다 보면 상대를 죄 있다, 믿음 없다, 모른다고 말하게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과 변론하지 마십시오. 그저 변론거리가 생기거들랑 그저 발에서 신발에서 먼지 털고 그냥 지나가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과는 변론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 아시고 계시고 우리의 마음도 아시고 우리의 과거도 우리의 현재도 우리의 장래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과 변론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이고 그 변론 속에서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확신을 주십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변론의 결론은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결론을 맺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과의 결론은 네가 틀렸고 네가 죄인이라는 결론밖에는 낼 게 없어요. 거기에 상처 주고 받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변론하지 마십시오.
욥의 말처럼 그저 하나님께 말씀을 다 드리십시오. 아무리 답답하고 힘들고 처절한 가운데 있어도 여러분의 마음을 십자가 밑에 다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은 들으실 것이고 위로해 줄 것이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통합찬송가 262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라는 찬송이 있잖아요. 참 제가 좋아하는 찬송인데요. 가사 내용이 이렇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의 샘물에 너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여러분, 찬송대로 주님께 십자가 밑에 여러분의 마음을 쏟아 놓으십시오. 늘 은밀히 보시는 주께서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실 것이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 주님에 대해 찬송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라는 찬송이 있는데요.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저는 이 두 찬송을 정말 제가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상처났을 때 정말 십자가 밑에 나아가 눈물을 흘리면서 그냥 이 찬송만 부르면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불렀던, 아니 부르고 있는 그런 찬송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둘러보아도 사람과 이야기할 대상이 없고요. 자, 주님만 아시기 때문에 주님께 마음을 쏟아 놓을 수밖에 없고요. 내가 주님 앞에 다 마음 쏟아 놓을 때 주님밖에는 내 마음을 위로해주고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실 분이 주밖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다른 말씀 많지만 다른 말씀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여러분, 욥처럼 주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쏟아 놓으십시오. 사람과의 변론은 잡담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의 권면은 그저 돌팔이 의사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변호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단 말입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다 내어놓으십시오. 주님께 다 쏟아놓으십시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가 사람이기에 답답하고 어렵고 상처를 받을 때마다 누군가를 찾아가 상처를 위로받고 싶어하고 누군가를 찾아가 쏟아놓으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때로는 변론이 일어나기도 하고 상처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마음을 주님 앞에 다 쏟아 놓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걸 아시는 주님, 우리가 쏟아 놓는 우리의 마음을 들으시고 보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어루만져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저 역시도 인간에게 위로받고 싶어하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경험치로 보면 사람 위로 별로 그렇게 길게 가지 않고요. 별로 그렇게 사람들에게 위로받는다는 것 그렇게 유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보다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쏟아 놓으십시오. 그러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큰 위로 받을 거예요. 큰 은혜 받을 거예요. 그러므로 힘들고 어렵고 상처날 때마다 십자가 밑에 쏟아 놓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Your mercy flows like a river wide, and healing comes from your hands. Suffering children are safe in your arms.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